안녕하십니까. 예, 잘 지내십니까? 예, 축하드립니다.
네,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. 제가, 제가 대사님은 그 법무장관 할 때 뵙고 많은, 나는, 많은 얘기 나눠, 나눴었는데요. 여기서 뵙게 돼서 뭐 새로운 기분이고 반갑습니다. 보통 당대표가 되면은, 어, 이 대사님들께서 제가 가기도 하고, 어, 찾아오시기도 하는데요. 제가 당대표가 된 이후에 첫 번째 뵙는, 어, 대사님이 대사님, 영, 영국 대사님이셔서, 어, 평소에 제가 존경하고 평소에, 어, 과거에도 대화를 나눠봤던 분이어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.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먼저 그 어, 대한민국 여당 당대표 어, 당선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 아, <laughs> 힘들죠.
힘들었습니다.
예, 예.
예.
어, 사실 그 요새 한영 관계가 고조가 어, 되었습니다.
예.
특히 그 작년 어, 윤석열 대통령 영국의 그 국빈 방문하셨고 거기서 다우닝가 합의를 서명하셨고 그 글로벌 어, 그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어, 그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어, 이번 칠월 어, 영국 총선 있었고 그 정부가 바뀌었지만 어, 스타머 총리, 그 신임 총리가 음. 첫 번 주 어, 나토에서 윤석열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갖고 거기서 그 다우닝가 합의를 재확인하셨습니다. 예. 그래서 영한 관계가 어, 그 여전히 어, 강합니다. 특히 그 요새 세상이 어, 그 위험한 상태가 많습니다.
예.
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했고 러시아도 그 한반도 안전도 위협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전쟁, 여러 가지 그 어, 분쟁 어, 있고 어, 기후 위기도 있고 어, 여러 가지 위기 어, 그 직면하고 있는데 이 모든 도전을 직면하는데 영국하고 한국이 같은 편에 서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어, 깊게 생각합니다.
게다가 요새 영국의 그 한류가 상당히 강합니다. 케이팝도 있고 케이드라마도 있고 어, 많은 영국 청소년들이 한국말 지금 그 배우고 있는데 어, 한류가 상당히 인기가 있어졌고, 특히 제가 오늘 그 여기 그 국회에 와서 오늘 K, K 정치 아이돌과 만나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 대사님께서는 한국에 대해서 대단히 큰 애정을 가지고 계시고, 그리고 어, 한국의 발전, 그리고 한국의 어, 문제에 대해서 정말 애정을 가지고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 분입니다. 뭐 가족도 한국인이시고요.
네네. 네, 네.
예, 그래서 저희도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사님을 특히 대단히 사랑한다는 점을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고요. 영국이란 나라가 뭐 전통의 나라, 그리고 세계를 이끌어온 나라이고요. 어, 지금 이 시점에서는 저희 대한민국과 굉장히 여러 가지 면에서 같은 생각을 가지고 음, 어, 같은 세-, 같은 뷰파인더로 세상을 보고 있는 면이 있습니다. 그 과정에서 함께 발전해 나가자는 것이 우리 정부의 생각입니다. 특히, 음, 우리 정부 들어와서 한국과 영국의 관계가 정말 좋아졌잖아요. 어, 그것을, 어, 이 양국의 국민들이 정말 피부로 느낄 수 있게 문화나 경제 면에서, 음, 꽃을 피우는 일이 이제 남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어, 집권 여당을 이-, 이끄는, 어, 대표가 됐는데요. 어, 그 정부의 정신 그리고 영국 정부의 정신을, 어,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도 그 결실을 내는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굉장히 오래 계시는데요. 얼마나 언제까지 한국에 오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?
어, 이번에 사실 그 저는 처음에 한국에 온 지 지금 삼십 년 됐, 됐는데 대사로 한 그 이 년 반 전에 그, 그 도착했어요.
그 북한 대, 근무, 근무하셨잖아요.
북한 그 여기 오기 전에 북한에서 그 일 년 반 그 북한 안에 일했고 평양에 평양주 대사로.
그러니까요. 예.
네. 한반도 상당히 그 사랑합니다. <laughs> 특히 요, 요새 그 말씀하셨지만 그 영국하고 한국이 그 같은 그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가, 같은 기반 가치를 공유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
예.
특히 민주주의, 법치, 인권, 자유를 그 같이 믿는 어, 나라이기 때문에 그 이 그 뭐 어, 세계 무대에서 그 공동 행동 어, 하는 것 같습니다.
예. 제가 장관할 때 런던에서 열렸던 그 세계 법무장관회의에 참석한 적이 있었거든요.
아, 음, 음,
그때 뭐 우크라이나 사태를 논의하기 위한 그런 회의였는데요. 어, 과거에 대한민국이 그런 국제적인 상황에 대해서 관여하는 것을 좀 꺼리는 입장이라는 평가를 많이 받아왔죠. 우리 정부에서는 결국, 어, 국제사회에서 역할을, 어, 이 걸맞는 역할을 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익에도, 어, 맞고 그리고, 어, 세계도 이바지하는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, 그래서 저, 저, 저희 그 입장에서는 한국은 지금 그 강대국이 되었고, 예, 예. 아, 아시아의 한국은 그 영국의 제일 중요한 파트너 중에 아, 하나라고 그 여주 아, 그 아, 여기고 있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.
비공개를 할까요? 더우셨.